저도 근데 처음엔 그랬거든요. 한 몇 달간은 어디 가서 절대 말을 못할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지금은 제가 진짜 걸어다니는 커밍아웃이거든요. 우리 아들이 사실 게이거든.
특별한 이유가 있겠습니까? 제 아들이니까 그랬죠, 뭐.
너희들은 있는 그대로 아름답고 절대 잘못한 게 없고 세상이 잘못된 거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두 살 트랜스젠더 엄마이고요. 저희 아이가 어, 커밍아웃을 한 거는 한 일 년 반쯤 된 것 같아요. 생물학적으로는 아들이지만 딸로서 이제 정착을 하고 싶은 친구고, 음, 솔직히 그 부분은 저도 아직까지 많은 분들한테 이렇게 얘기는 하지 못했어요. 저도 진짜 고민 많이 많이 했었고, 속으로는 진짜 아닐 거야, 아닐 수도 있겠지. 제 아이니까. 제 아이 결코 이상한 애 아니고 사회적으로 이렇게 편견받아서 그런 애도 아니고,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저희 아이한테 따뜻하게 품어준 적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기회로 저희 아이라 생각하고 다 따뜻히 안아주고
안아주시면서 해주고 한 말씀 전한다면 뭐라고 해주고 싶으세요?
있는 그대로 사랑하고 인정하고 잘 할 수 있을 거다. 괜찮다 너희.
이제 안아주러 가실까요?
네.
에이즈 발생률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면서 에이즈 환자의 평생 치료를 위해 여러분, 인간의 탄생은 남녀 사랑의 선물이자 축복입니다. 동성애는 개인의 성적 취향이 아닌
프리허그 해요. 프리허그 합니다. 있는 그대로 사랑합니다.
네, 성소수자 부모입니다. 네, 오세요, 오세요.
오.
멋져요. 세상을 바꿀 거예요. 성소수자 부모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도 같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내 아이가 저렇게 힘들었을까 싶은 생각에 한번 다시 내 아이를, 제 아이를 이제 돌아보게 됐었고, 엄마나 부모님들 지지가 되게 큰 힘이 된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제가 그 친구들의 진짜 부모님은 아니지만 부모님의 역할을 대신해서 따뜻하게 안아주고 싶어요. 사랑해요.